음.
아, 고스톱이 안 되니까 힘을 못 내겠네.
자, 또 한번 갑니다.
내가 똥을 피로 먹을까 강으로 먹을까 고민했다가 강으로 먹길 잘했어.
그래?
응. 뭘 안 할 것 같더라고.
아, 자꾸 많이 줬다고, 많이 줬다고 생각해, 자꾸.
아니, 이름은 그래서 내가 일부러 예.
그건 아니야, 근데. 어, 좋아.
음, 좋은 건 좋다.
어, 이뻐. 쟤 좀 봐, 또 저렇게 쭉 하라. 저렇게 많이 가져왔어.
음,
우와.
어, 이뻐.
아유, 똥도 없어.
없어, 나도. 뒤로 먹을 거야.
어, 어머머머머, 진짜. 치는 대로 먹어야지. 어우, 아까워.
없어, 없어.
아, 진짜 아깝다. 쪽 가볼까?
뭔데?
쪽!
저,
어,
비!
어머머머머, 어머, 저,
아유,
다 났네, 다 났어.
정말, 정말.
아니네.
아유, 방면해야지. 안전하게 면해야지.
이것도 안 먹으면 독이잖아, 이거.
먹어, 먹어, 먹어.
독수는 화투는 안 된다고 그랬어.
없어, 없어. 먹을 게 없어. 났어?
딸.
응, 당면하기 바쁘네.
그러니까, 나는
응, 방면했어.
백리네, 뭐.
방면했어.
싼다, 싸, 싸.
났어. 딱 점.
싸면 더 좋아.
그래?
딱 점.
여기도 있어.
나 처음으로 하나 준다.
와, 하나, 하나, 하나.
처음으로 똑같이 준다. 오래간만에
아, thank
똑같이가 뭐야?
똑같이 준다.
you.
똑같이가 뭐야?
박을 면했다 이거지.
아, 아, 아.
응, 계속 박 주다가. 어. 필리스님이 캡틴 힘내세요.
아유, 근데 힘이 안 나네.
근데 뭐 이렇게
아무리 돼도 막
자,
힘내라고 힘내라고 응원을 해준데도 힘을 못 내는데 노랑이는 오죽하겠어.
짜는데도 안 되네. 음, 음, 맞아, 맞아.
응원도 안 해주고. 그러니까 힘을 더 못 내지. 그치?
아니, 저 곡간,
야속해라.
그래서 내가 날고
곡간이 저렇게 좋은데 왜
음,
기는구나.
그래?
야속해라.
곡간이 저렇게 좋은데.
비슷해. 나는 이 빨간 거랑 부족해잖아.
곡간이 꽉 찼네, 꽉 찼어, 곡간이.
자, 자, 하나 내려놓고
아유, 쪼카는 아주 달고 살아요.
내 친구 쪽하는
<laughs> 그래.
음,
음,
내 친구.
my friend, best friend.
아유, 잘하네.
에이, 다 써.
축구 빠져서.
뭐라고 쳐 씹으로 썼네.
쪽.
아, 진짜 괜히 안 먹을까요?
아유, 이것도 좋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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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, <laughs> 빨리 잘라.
방이 뭐야? 방 잘라. 어머나, 똥을 잘라야겠지?
어, 그래야지.
싸라.
있는 거 잘라야지.
어, 그러지 마. 무서워, 야.
저건 안 먹었으니까.
왜 안 쌀까?
그러게. 안 사, 못 샀어, 못 샀어.
음? 음, 비풍초 육구팔 비풍초.
얼른 해.
자,
아이고, 여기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참 희한한 일이야. 내가 칠 두 개는 꼭 잘려.
네. 어, <laughs> 그래?
희한한 일이야.
어머나,
어.
이게 안 맞네, 안
희한하네.
희한해, 희한해.
맞아. 어, 뭐야?
갱신이 피가 면했어요.
에이, 나도 면했어.
아우, 뭐 저 캡틴은 저렇게 많아?
많기만 해, 그냥.
아우,
뭔데, 쌌어?
아,
쌌네, 이런.
아, 오늘 사 잘 싸. 아우, 난 필요 없어.
어떡해.
이거, 어머, 이거는.
음, 미안해. 이건 내가 들어서 일단 먹어야겠어.
아, 참, 정말.
나도 사 좀 떠보자. 못 뜨네.
아유, thank you다.
근데, 제발.
다 뜨면 이제.
초, 초,
하나만 붙어!
떠도 대박.
초, 초, 초나
하나만!
떠도 다 면했어.
가져가.
아자, 아자, 화이팅!
아우, 저, 저.
짱투!
저지랄, 저지랄. 나 면했어.
사는 엄청 잘 가져갔다.
어후! 하나 더 주세요.
음,
아유, 진짜.
짱투입니다.
아유, 야, 야.
음, 밤새도록 잘 되네.
그래.
다들
못
음, 면했어,
면하셨네.
말리네.
면했어.
근데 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
고해, 그럼.
세 개. 이거 내줘야 되니까 내가 안 먹을 수가 없어서.
음.
내 걸 왜, 그- 아, 오케이.
아, 이상하게.
<laughs> 또 그냥 내 거 뺏어가는 줄 알았네.
아, 이상 안 해.
에휴, 설마 우리 캡틴이 암만 옹색해도 그렇게 하겠니?
옹달샘님이 고해래잖아. 고르라네. 그럼, 아유,
아이고, 캡틴을 뭘로 보고 진짜.
<laughs> 그러니까. 아니, 내가 쳐다보는데 내 걸 건드린 거야.
그것도
내 금고를.
그렇게 다 보고 있는데.
뭘로 보고 그러세요? 뭘로 보고.
음, 왜 이렇게 웃기냐. 아유, 너무 웃긴다. 아니, 그냥 사는 아주 그냥 싸놓고 가져가고 싸놓고 가지고 가고. 어, 약하대.
약해요?
음, 고하래, 고.
음, 아니, 안 하는 게 좋아요. 구해봤자 점수만 오르고 내가 날 것도 아니기 때문에.
음, 해볼게요. 고.
아, 자꾸 힘 좀 내고, 일단은 기운 좀 내고, 음,
그러게, 뭐가 잘못됐지? <laughs> 아이고,
기운 좀 내고.
흘리지 마.
어디부터 잘못됐을까?
자,
해봐. 똥이 안 들어요.
방부터 갑니다.
정말 똥, 똥. 아유, 왜 저런데.
그렇지.
아유, 좀 가져가 봐야지.
까닥이 안 되네. 까닥 좀 해달라 그랬더니.
야, 둘에 여섯, 먹을 게 없어서 이게 똥을 먹는다? 잘린 걸로 합니다.
맛있는데, 똥?
옹달스님이 살짝 봐주는 것 같은데.
누가?
제가 우리를 봐주는 건가?
에이, 그건 아니죠.
안 그래요?
쪽?
그럼요.
아니네.
아우, 이거 뭐야, 광해. 팔 빠진다, 팔 빠져. 비.
에이, 비 안 먹고 팔만 먹었다 가지고.
그래, 좋아하지 마. 어우, 이거 무슨 일이야.
어유, very very good.
엄청 좋은데.
쓸!
아이씨. 쪽.
어머나, 잘한다.
갈수록 세상에 뭐야?
아무것도 없어.
청단은 또 같네, 일단은.
자, 차.
똑같다. 저거나 저거나 똑같다.
하나 줘.
이야,
아, 이게 안 돼.
뭔데?
그런 거 있어요.
낫네.
싸만,
아, 홍단 아니구나.
잠깐만.
음,
또 이상한 짓 좀 해볼까?
나를 무시하네.
뭔데?
뭐, 뭐 있어야 말이지.
고!
내가 날라면 나도 뭐라도 갖다 놔야 돼. 없어. 들었으니까 하겠지. 에휴.
토!
또
아유, 다행이다.
이게 점수 안 되는 걸 주고 내가 쪽을 해야 돼. 아, 반대로 했네. 반대로 했어. 반대로 해야 돼. 없어, 그거. 반대로 했어, 쪽을.
음, 고도리까지는 하지 말고, 그치?
응, 못했어.
그래도 내가 이거 못 넣어준 거야, 고도리를.
아유, 여기 있었네.
에휴, 두 번.
어. 그랬는데 쫓겼어요, 고도리 했을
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
아예 이거를 첩복을 했어야 되네. 십, 십일, 다섯 개.
다섯 개 다 면했어.
축하, 축하.
아유, 간만에 나보네, 간만에.
아, 내가 고도리 날까봐 못 주고 비를 멍충이니까 고도리 냈으면 좋겠다.
음, 음. 아, 근데 맨 처음에 굴을 먹었으면 내가 첩복을 했는데, 그건, 음, 아, 근데 저기지.
어마어마했네. 자뻑된 거지, 그럼.
아니, 맨 밑에 자니까 상관없다 이거지.
음. 아.
음.
에이, 대뚱대뚱.
어우, 먹을, 이렇게 화려한 것 같아, 바닥이.
대뚱대뚱 안 돼요.
옹달스님, 안녕하세요.
이제 가봅시다. 어, 근데 먹을 게 없네. 이거 내려놓고 똥 뜨자, 똥 떠.
야, 이거는 완전히 쓰리고 당할 뻔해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유, 떴다, 나 떴다.
잘한다. 자.
그치, 그치.
아, 이거 봐. 이거 봐. 내가 열통구리 안 보고, 진짜.
왜? 아우, 정말. <laughs> 어떡하니.
<laughs> 아유, 멍까하고.
그 앞에 사람이 문제야, 항상 보면.
음, 그 내, 내가 쇠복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야.
음, 음. 앞에 사람이 문제야, 앞에 사람이.
뭐, 누굴 탓해. 음.
뭐야, 쌌어?
어머나, 왜 싸?
첫 폭은 아니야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.
음, 그것도 쌀 수 있는데, 내가 버린 건데.
나는 이거로 가질래.
아우, 왜 이렇게 좋아? 이런 거 먹어야지. 아쉬운 대로.
자, 여러분, 자뻑입니다.
어허.
두 장 주세요, 노랑이님.
아유,
아유, 야, 진짜.
<laughs> 자,
내가 진짜. 아, 정말. 아우, 또 쌌어.
아유,
아, 왜 이렇게 싸는 거야?
뭡니까?
아우, 이쁘다. 이건 이쁘다.
아, 진짜
<laughs> 자,
아우, 진짜.
환장하네, 환장해, 환장해.
그렇게 앞에서 싹둑싹둑. 이거, 이거지? 뭐야, 나 하나 까야 되고.
아, 환장하네. 났어, 났어?
맞지? 나, 아니, 아니, 못 났을 것 같아.
내가 조카까지 얹어줬는데?
근데 내가 원치 없어. 잠깐 기다려봐.
딸, 아니, 백리,
백미야, 백미. 원치 없어서 내가.
응, 응.
쓸!
깜짝이야.
내가 이렇게 내가.